오늘은 과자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미국에 있는 과자를 다는 못 샀어요. 한국으로 치면 촉촉한 초코칩, 초코칩 쿠키, 뭐 칙촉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런 류의 애들을 일단 먼저 이 아이입니다. 이 아이. 둘, 셋! 이렇게 세 개를 한번 비교하고 리뷰를 해볼게요. 다 똑같은 브랜드예요. Chips ahoy. 이거는 이거 알죠? 이거 유명한 브랜드, 땅콩 브랜드, 땅콩 버터. 그리고 이거는 뭐 크런치. 이거는 사실 제가 리뷰하기 전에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먹었어요. 그리고 미국에는 이 과자가 어떻게 돼 있냐면 물티슈 뜯듯이 여기를 잡고 이렇게 촥 뜯으면 안에 과자가 있어요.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. 리프트라는 부분을 여기 보시면 이렇게 oh my god 찢어졌어. 네, 이렇게 됐어요. 이 물티슈 같이 이렇게 잡고 뜯으면 이렇게 안에 이렇게 과자가 나오는 형식이에요. 이렇게 안에 과자가 들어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 네, 이거 순서대로 이 아이는 요거 chewy, 크런키, 요거는 땅콩 버터가 있는 아이입니다. 네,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이 중간에 있는 요 아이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부드럽지 않고 딱딱해요. 아니 그러니까 돌처럼 딱딱한 게 아닌데 그 바삭바삭한 쿠키다. 한국에는 주황색깔 초코칩 쿠키보다 더 딱딱한 맛. 그 다음에 이 아이예요. 이 아이. 얘는 한번 먹어볼게요. 얘는 진짜 부드러워요. 이렇게 부서지는 느낌이에요. 촉촉한 초코칩인데 그거보다 조금 더 목이 막히는 스타일. 이 제품이에요. 이렇게. 근데 이 피넛버터 부분을 씹으면 너무 고소하고 조금 짭짤하고 고소하고 뭐가 제일 맛있는지 이제 한번 1번 은미, 3번은 peanut butter. 저는 1번 peanut butter, 2번 중간에 거 이거 crunchy, 3번 chewy 이렇게 적어놨고요. 계속 먹으니까 이게 제일 낫다. 자, peanut butter 먹을 사람! 아!